주아재아티비의 주아예요. 오늘 주아가 해볼 것은 바로바로 케이크 먹방을 해볼 거예요. 그럼 해볼까요? 고고! 음, 이 케이크는 초코 케이크예요. 공개하겠습니다. 짜라란! 비주얼이 너무 좋죠? 사실 이거 먹기도 아까운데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포크를 준비해주세요. 와, 맛있겠다. 자, 먹을게요. 음, 되게 맛있어요. 와. 음, 되게 맛있네요. 초코도 있어요. 음, 비주얼이 너무 아까워요. 이만큼이나 먹고 왔어. 여기 잘 보면은, 예쁘게 잘 보면은 이렇게 생겼죠? 여기는 생크림, 여기도 생크림이고 이것도 생크림이에요. 이건 빵이고 그래요. 이게 뭔지 맛볼게요. 이거는 약간 빵빠레 느낌이다. 빵빠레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봐봐요. 빵빠레예요. 여기 안에 보면 생크림이 있어요. 빵빠레 느낌이에요. 음, 음, 맛있네. 야, 이거 너무 달다. 음, 그러니까 이렇게 세워서 먹는 게 좋아. 짜자잔. One, two, three. 음, 음, 맛있네. 이렇게 안에 잘 보면은 초코볼이 있어요. 음, 맛있다. 이거 여러분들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Good. 케이크 에이에스엠알.
초코 에이에스엠알 해볼게요. 음, 맛있어. 이 안에 보면 초코볼이 진짜 많이 나왔어요. 여기서 잘 안 보이겠지만 실제로 보면 초코볼이 여기 나와 있어요, 안에. 음, 맛있네. 음, 되게 맛있어요. 너무 다네, 이게. 이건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은 느낌? 음, 소리 대박이에요. 소리가 왜 이렇게 좋냐? 이게 초코 안에 에이에스엠알이 좋거든요. 이거 너무 맛있어서 또 사야겠어요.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이렇게. 음, 맛있다. 음, 음, 되게 맛있다. 음, 가격도 좋은 것 같아요. 엄마 아빠들도 이거 아이들한테 사주세요. 맛있는데. 이거는 양주에 많이 파, 양주에 팔아서 양주에 사는 분이 사야 될 것 같아요. 음, 차가워. 너무 많아서 맛있고 너무 많아서 아껴 먹도록 할게요. 주아재아티비가 재밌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